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 역시 충격적입니다. 탈북 어민이 살인자라는 북한의 일방적 주장을 제대로 된 검증 한 번 없이 사실로 공인했습니다. 2016년 태영호 주 영국 북한 공사가 탈북했을 때에도 북한은 범죄자로 낙인 찍으며 탈북의 의미를 축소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정부는 북한의 주장을 믿지 않았습니다. 강제 북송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 국회에 태영호 의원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해수부 공무원이 월북자가 아니라는 유족의 주장은 무시하고 탈북 어민이 살인자라는 북한의 주장을 맹신했습니다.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거짓과 진실을 뒤바꿨습니다. 무엇을 숨기려고 이렇게 했습니까? 북한의 잔혹함입니까? 아니면 문재인 정부의 무능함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둘 다입니까? 지금까지 3명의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그때마다 평화를 외쳤습니다. 외교 안보는 현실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북한은 지속적으로 핵무장 능력을 강화해 왔습니다. 북한은 지금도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숨길 수 없는 우리의 안보 현실입니다. 평화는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지키는 것입니다. 평화는 압도적 힘의 결과입니다. 종이와 잉크로 만든 종전선언보다 허공 속에 흩어지는 가짜 평화의 구호보다 우리는 힘을 믿어야 합니다.